테마 이십육 점증모형. 점증모형은 인간의 제한된 합리성과 다원주의의 정치적 정당성을 정교하게 결합시킨 모형이다. 십육 년 국회 팔 급. 점증모형은 정책 결정 모형 중 정치적, 사회적 측면에서 다원성과 보수성을 중시하는 이론이다. 점증모형은 실제 정책의 결정이 점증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질 뿐 아니라 정책을 점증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입장을 견지한다. 이십이 년 국가구급. 점증모형은 국가 권력이 사회 각 계층에 분산된 사회에서 주로 활용된다. 점증모형은 다원주의 사회를 배경으로 하며 정치적 합리성을 중시하는 이론이다. 점증모형은 기존 정책을 토대로 하여 그보다 약간 개선된 정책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결정한다. 십사 년 국가 칠 급. 점증모형은 정책 대안을 모두 분석하기보다 한정된 정책 대안에 주목하며 시행착오를 반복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특성이 있다. 이십이 년 지방 칠 급. 점증모형은 일단 불완전한 예측을 전제로 하여 정책 대안을 실시하여 보고 그때 나타나는 결과가 잘못된 점이 있으면 그 부분만 다시 수정 보완하는 방식을 택하기도 한다. 십구 년 국회 팔 급. 점증모형은 정책 결정자가 분석력 및 시간이 부족하고 정보도 제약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의 정책에서 소폭적인 변화만을 대안으로 고려하여 정책을 결정하는 것을 강조한다. 점증적 의사결정은 마치 사람이 진흙 속을 비비적거리면서 간신히 헤쳐나가는 것과 같다고 하여 또 스루이라 불리기도 한다. 점증 모형은 실제의 결정 상황에 기초한 현실적이고 기술적인 모형으로 정책이 결정되는 현실적 모습을 반영하고 있다. 십칠 년 국회 팔 급. 점증 모형에 의하면 목표와 수단은 뚜렷하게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목표 수단에 대한 분석은 부적절하다. 십오 년 국가 칠 급. 점증 모형에서는 정책의 목표와 수단 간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으며 정책 목표와 정책 수단은 상황에 따라 수정될 수 있다.
점증 모형은 타협의 과정을 통해 이해관계의 갈등을 조정하고자 한다. 점증 모형은 불안정하고 과도기적인 사회보다는 안정적인 사회의 정책 결정을 더 잘 설명해준다. 점증 모형은 이론적 분석은 소홀히 하지만 무엇이 최선의 정책인가에 대한 판단 기준은 존재한다. 점증 모형에서 훌륭한 정책이란 다자간의 타협 및 조정에 의해 생산된 것이다. 점증 모형은 상황이 복잡하여 정책 대안의 결과가 극히 불확실할 때 지속적인 수정과 보완을 통해 불확실성을 극복할 수 있게 한다. 십육 년 국회 팔 급. 점증적 정책 결정은 기존의 정책이 잘못된 것이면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고 또한 사회가 불안정할 때는 적용하기 곤란하다. 십이 년 국회 구 급. 점증 모형은 계획성이 부족하고 기회주의적 결정이 되기 쉬우며 획기적인 정책 전환과 혁신이 요구되는 상황에는 부적절하다. 점증 모형은 급격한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취약하고 보수성을 띠고 있어 급격한 쇄신과 발전이 곤란하다. 점증 모형은 잘못된 정책에 대한 악순환이 일어날 소지가 많은 의사결정 방식이다. 점증 모형에서는 정책 결정 과정이 소수의 몇몇 집단에 의해 주도될 가능성도 있다. 합리 모형은 가치와 정책 목표를 명확히 하는 것은 정책 대안의 경험적 분석과는 구분되는 것으로 보지만 점증 모형은 가치를 선택하는 것과 대안을 선택하는 것은 별개의 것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얽혀 있다고 본다. 합리 모형은 정책의 평가 기준을 목표의 달성도에 두지만 점증 모형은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에 수정해 둔다. 합리 모형은 목표 달성도를 기준으로 정책 대안을 평가하지만 점증 모형은 다양한 분석가의 동의 정도를 기준으로 정책 대안을 평가한다. 합리 모형은 이론에 크게 의존하지만 점증 모형은 비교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론에 의존할 필요성이 약하거나 거의 없다.